그렇게 공간을 열고 이제 사람들한테 좀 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알리고 싶었어요, 좀. 그리고 거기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많이 볼 수 있게. 근데 그냥 있으면은 또 아무 관심 없이 지나가기 때문에 저희가 또 분장을 많이 했습니다.
이 골목에서 우리의 정체성이 아닌 그냥 우리부터 알리자. 왜냐면 거기가 가산 디지털 단지랑 구로 디지털 단지 사이에 있어요. 그쪽이 회사의 메카거든요. 그러다 보니 버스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앞에 걸어 다니시는 분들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버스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우리를 봤을 때 아, 저기 뭐 하는 데야? 이런 생각이라도 들게, 그냥 문 닫아놓고 우리가 작업하고 있으면 우리의 홍보 효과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우리가 실질적으로 통유리라고 얘기했던 그런 메리트가 없어지는 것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좀 무리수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때는 재밌었어요. 직장인 분들이라면 평일에 퇴근하고 집에 가는데 거의 대부분 핸드폰만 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친 모습이 너무 많이 보였어요, 저희한테는. 그래서 아, 저분들한테 우리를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 웃음을 줄 수 있지 않을까? 뭔가 개그맨 같은 개그 욕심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를 보고 피식이라도 한번 하면 저긴 뭐야? 하면서 네이버 지도를 한 번이라도 검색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으로 어떻게 보면 무리수를 조금 던졌죠.
이제 이 년 정도 지나서 간판 달았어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많은 부담이 됐기 때문에 간판도 맞추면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또 다시 시작하게 됐죠. 이제 이때부터 이제 단체 수업이나 대형 기업이랑 수업도 하고 대기업이랑 콜라보 프로젝트도 같이 했었어요. 브이아이피 분들 이제 수업도 해드리고 지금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꿈은 크지 않지만 작게 꾸면서 모아 모아오다 보니 지금의 이비그가 탄생을 한 것 같네요.